오늘은 쿡차 모스크로 더 알려져 있는 셰이크 자이나딘 모스크에 가려고 한다. 밍호링역에서 이곳 탄칠리역까지는 약 삼십 분이 걸렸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남자들이 대부분 모스크에 가기 때문에 지하철 내부에는 승객들이 많지 않았다. 역에서 나와 다시 한번 핸드폰 어플을 이용해 쿡차 모스크의 위치를 확인했다. 지도상에는 도보로 이십오 분이 걸린다고 나와 있지만 주변 풍경을 보며 걸으면 대략 그 두 배는 더 걸릴 것이다. 이곳도 타슈켄트의 다른 곳들처럼 번화가의 아파트를 지나면 많은 단독주택들이 길을 따라 길게 늘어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길을 걷다 보면 다양한 풍경들과 사람들을 마주하는데 그 모습들이 내가 어릴 적 경험했던 모습들과 너무나 닮아서 어딜 가든 포근함과 정겨움을 느끼게 된다. 한참을 걸었는데도 산이나 언덕들을 전혀 볼 수 없다. 이것이 우즈벡 지형의 특징인데 그 덕분에 어디에서든 항상 탁 트인 시야를 만끽할 수 있다.
저 멀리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우뚝 서 있는 쿡차 모스크의 하얀 첨탑을 보니 마음이 설렌다. 그러나 오늘은 금요일마다 열리는 대규모 합동예배가 있는 날이라 촬영이 제대로 될지 걱정도 많이 된다.
قل هو الله أحد الله الصمد لم يلد ولم يولد.
예상대로 수많은 이슬람 신자들이 광장에서 금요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 지금껏 보았던 그 어떤 기도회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의 모습에 아 하는 탄성을 지르고 말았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경건한 모습에 압도감은 물론이고 종교를 초월한 신성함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얼떨결에 캠코더의 전원은 켰지만 이들의 종교 행위를 이렇게 촬영해도 되는지 판단하기 힘들었다. 그래서 이동하지 않고 한 곳에 서서 그들의 의식을 방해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촬영을 이어갔다.
الحمد لله رب العالمين الرحمن الرحيم مالك الذي يوسوس في صدور الناس نستعين.
언제 이 기도가 끝날지 모르는 상황이 지속되는 가운데 일부 무슬림들이 자리를 떠나는 것이 보였다. 곧 이번 기도 시간이 끝날 거란 예감이 들어 조심스럽게 앞으로 이동하여 촬영을 해보았다. 기도 시간이 끝나자 광장에 모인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큰 파도처럼 내 옆을 지나갔다. 동시에 모스크 안에서도 사람들이 끝도 없이 마구 쏟아져 나왔다. 말 그대로 엄청난 인산인해였다. 다행히도 모스크 주변에는 많은 경찰들이 배치되어 모든 신도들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사람들과 차량들을 통제하고 있었다.
인파 속에 묻혀 한참 동안 이동하지 못하다가 사원 내부로 들어와 보았다. 조금 전까지 많은 인파로 붐비던 곳인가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이미 내부는 텅 비어 있었다. 모스크의 모든 건물들은 흰색 바탕에 군데군데 짙은 녹색 장식으로 포인트를 준 것이 특징이었다. 그리고 건물 위에 솟아있는 돔 구조물인 꽃바도 짙은 녹색으로 채색되어 매우 강렬하게 보였다. 누구에게 어떻게 허가를 받아야 하는지 몰라서 기도실 내부는 촬영하지 못했다. 하지만 안뜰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만족스러웠다. Kokcha Mosque에 딸린 철문 너머로 묘비들이 보여서 그쪽으로 이동했다. 처음에는 작은 묘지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너무 넓어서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길을 여러 번 잃고 말았다. 나중에 지도에 나와 있는 실제 넓이를 보니 웬만한 동네 서너 개 크기는 돼 보였다. 묘지 안을 걷고 있는데 특이하게 생긴 건물 하나가 무덤들 사이에 생뚱맞게 우뚝 서 있는 것이 보였다. 얼핏 봐도 매우 오래된 건물인 걸 알 수 있었다. 생김새가 비슷했지만 모스크라기엔 크기가 너무 작았다.
건물은 아무 채색이 없는 흑색이었고 층층이 쌓아 올려진 벽돌은 그대로 외부에 노출되어 있었다. 나중에 입구에 있는 안내판을 보고 나서야 이 건물이 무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더 자세히 보기 위해 가까이 가보니 몇몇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다. 나는 짧은 우즈벡어로 내 소개를 하고 인사를 했다. 그들은 반갑다는 인사로 나를 환영해 주었다. 입구에 서서 사진들을 보고 있는데 한 아저씨가 오셔서 우즈벡말로 이 건물에 대해 말씀해 주셨다.
Shogirdlari.
무슨 말인지 몰라 일단 핸드폰으로 설명을 녹음하고 그분을 따라 영묘 안으로 들어갔다.
Bobo.
옥추부츠?
Avliyo kishi ham astronom, avliyo.
아, astronom.
Ha, astronomiy avliyo. O'rtada Shayx Zayniddin.
영묘의 내부도 외부처럼 단순히 벽돌을 쌓아 올린 구조였다.
O'n to'rtinchi asrda qurilgan.
하지만 방의 구조와 높은 돔 형식의 천장은 사마르칸트에서 보았던 티무르 왕가의 영묘인 구르 아미르와 비슷한 구조였다.
Astronomik olim bo'lgan.
영묘에서 나오자 그 아저씨는 벽에 걸린 그림에 대해 설명하셨다.
Mana bu bundan tepadan yorug'lik bu eng pastki qavatga Tushganlarida vaqtni hisoblagan, qish chillalari, yoz chillalari, mana chilla. Shayx Zayniddin bobo astronomik olim.
그 그림은 작은 공간의 천장에 있는 구멍으로 별을 관찰하는 천체 관측소를 나타내는 것 같았다.
Zaynniddin bobo chilla, chillalarni hisoblagan. Qish chillalar. Pastda tiniqrog'i bor yana ham.
설명이 끝나자 곧바로 그 아저씨는 나를 지하로 이어지는 작은 문으로 데려갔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원래 그 지하방은 이슬람 신도들이 자신들을 외부와 단절시키고 금욕적 기도를 수행하기 위한 기도실이었다고 한다. 그러나 일반적인 칠라호나와는 달리 이곳 자이니딘 칠라호나는 천체를 관측하는 천체망원경 역할도 했다는 사실이 매우 흥미롭고 놀라웠다. 정교하게 벽돌을 쌓아 올린 작은 방은 약 이십 명 정도가 함께 기도를 올릴 수 있는 크기였다. 높은 돔 천장에는 그림에서 보았던 천체 관측용 구멍이 뚫려 있었고 그 구멍으로 햇빛이 들어와 방을 밝히고 있었다.
Mana bu yerda ham bor, mana bu tepaniki, bu kichkina pastki qavatlari. Ham astronomik olim. Opa, o'rgating. Keling, keling ana.
아저씨가 지상방 한쪽에 있는 매우 비좁은 구멍으로 들어가더니 나보고 내려오라고 말씀하셨다.
Opa, opam o'rgatib turadi. Opam o'rgatib turmasangiz. Shayx Zayniddin bobo.
얼떨결에 따라 들어갔는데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Astronomik olim. Mana bemalol olavering. Shayx Zayniddin bobo, ana tepada tuynukdan tushgan, balanddan yorug'lik.
오.
Ha, o'shandan o'shandan bu yerga tushgan.
연속해서 지하의 비좁고 어두운 방을 두 곳이나 들어가니 정신이 없고 많이 두려웠다. 하지만 일단 안에 들어와 천장에 뚫린 구멍을 보면서 오래전에 이곳에 앉아 별을 관측하던 사람들의 모습을 상상해보니 내가 마치 고고학자가 된 듯한 묘한 기분이 들었다.
Ikki qavatda.
비좁은 통로를 통해 힘들게 지상방으로 다시 올라왔다. 처음엔 많이 망설여졌지만 만약 이곳에 들어와 내부를 보지 않았다면 나중에 크게 후회할 뻔했다. 다시 한번 나를 안내해 주신 그 아저씨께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G'ayr mag'zubi alayhim vala zolimi qul huvallohu ahad Allohu samad lam yalid va lam yulad va lam yakul lahu kufuwan ahad.
칠라호나에서 나오기 전에 한 아주머니께서 나를 앞에 앉히시고는 기도문 같은 것을 읊어주셨다.
Ahadosan, samadosan, yakka yagonasan, yaratganimsan. Qanat kardim, rad kardim, Xudoy azza va jalla.
그분이 말씀하시는 내용을 전혀 알아들을 수는 없었으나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예의를 지켜 끝까지 그 말씀을 경청했다.
Rabbana atina fid dunya. Shavkat Miromonovich umrlari uzun bo'lsin, martabalari ulug' bo'lsin, ko'zlariga nur ato etsin. Bolalarga bosh bo'lib, bizga yo'ldosh bo'lsin. Iloyim xonadonimizga qut baraka kirsin, tinchligimiz abadiy bo'lsin, ko'rgan kechirganimiz shu bo'lsin. Yaxshi kunlar bo'lsin, yaxshi tunlar bo'lsin, xursandchiligimiz qaytsin, yaxshi to'ylar qilaylik. Iloyim lavanda xonadonimizga yaxshi kunlar kelsin. Shavkat Miromonovich Xudoni o'zi asrasin. Allohu akbar. Xush kelibsizlar.
Allohu akbar. Ana, sog' bo'ling.
Xayr, xayr, xayr. Sog' bo'ling.
오늘의 여정은 예상치 않은 만남의 연속이었다. 의도치 않게 광장을 가득 메운 수많은 신도들, 엄청나게 넓은 묘지, 그리고 오래된 유적을 보았고 또 친절한 사람들과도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다. 집으로 돌아오면서 바로 이런 것이 여행의 재미이며 묘미라는 생각이 들었다.